다음 네 가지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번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뼈가 시리다, 소화가 잘 안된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다, 할 일을 자주 깜빡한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 하나로 네 가지 걱정 모두 깔끔하게 날려버리게 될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멸치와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세 가지 음식을 당장 구매하러 마트로 달려가시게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복그릇TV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인생 최고의 축복입니다. 복그릇TV는 건강을 위한 알찬 정보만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노년층이 멸치를 꼭 먹어야 하는 이유와 멸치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3가지, 그리고 멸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2가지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년층은 나이가 들면서 뼈가 약해지고 철분 결핍으로 빈혈 증상을 겪기 쉬운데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 비싼 영양제를 따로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연에서 건강한 영양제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멸치입니다. 멸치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특히 멸치에 포함된 칼슘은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이고 뼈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멸치는 국물이나 반찬으로 조리하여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상 식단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노년층에 속하는 분들이 멸치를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멸치는 칼슘이 풍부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칼슘은 뼈의 주요 구성 요소로 뼈의 밀도를 유지하고 강도를 높이는 데 필요합니다. 특히 노인들에게는 칼슘 섭취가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의 칼슘 흡수 능력이 감소하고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비율이 증가하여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골다공증은 뼈가 약해지고 부서지기 쉬워지는 질환으로 노인에게서 흔히 발생합니다. 멸치를 통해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면 뼈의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멸치는 작은 크기와 부드러운 질감 덕분에 노년층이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할 때 칼슘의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체내에서 생성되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어 외부 활동이 감소하면 햇빛 노출이 줄어들기 쉽고 음식으로부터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멸치를 통해 칼슘을 보충하면서 다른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둘째, 멸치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 형성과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단백질은 신체의 주요 구성 요소로 근육, 피부, 세포의 회복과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멸치는 소화가 잘 되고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을 제공하여 어린이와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성장기 어린이에게는 신체 발달과 성장에 필요한 단백질을 공급하고 운동하는 사람들에게는 근육 회복과 성장을 지원합니다. 노년층도 멸치는 특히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근감소증은 노인의 신체 기능 저하와 이동성 감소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근육량을 유지하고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멸치는 상대적으로 저칼로리이면서도 고단백이기 때문에 노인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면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또한 멸치는 다양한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어 신체가 필요로 하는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합니다. 이는 면역력 강화와 회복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인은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멸치와 같은 단백질 공급원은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멸치는 오메가3 지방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 특히 DHA는 뇌의 주요 구성 요소로 뇌세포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DHA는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 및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송을 돕기 때문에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로 인해 오메가3가 충분히 섭취되면 대개 인지 기능이 개선되고 학습 능력이나 기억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B군 특히 B6, B12 그리고 엽산은 뇌의 신경 기능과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비타민들은 뇌에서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에 관여하며 뇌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B군이 부족하면 기억력 저하와 같은 인지 기능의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노인에게는 이러한 영양소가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지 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되는 경우가 많고 이는 기억력 감퇴나 집중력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B군이 풍부한 멸치를 충분히 섭취하면 이러한 문제를 완화하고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멸치는 소화에 도움이 되는 효소가 풍부하여 소화 기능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멸치에는 단백질 소화를 돕는 효소와 함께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소화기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멸치의 단백질은 소화가 잘 되며 소화기 시스템에 부담을 주지 않고 쉽게 흡수될 수 있습니다. 노인에게는 이러한 소화 건강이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저하되고 위산 분비가 감소하는 경우가 많아 소화 불량이나 변비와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멸치는 상대적으로 부드럽고 소화가 용이하기 때문에 노인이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또한 멸치에 포함된 다양한 영양소는 장 건강을 지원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전반적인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멸치는 섬유질이 포함된 다른 식품과 함께 섭취할 때 소화 건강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섬유질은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규칙적인 배변을 도와줍니다. 이는 노인이 흔히 겪는 소화 문제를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듯 멸치는 그 자체만으로도 매우 영양가 높은 음식이지만 함께 먹으면 영양소를 극대화할 수 있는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멸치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첫 번째 음식은 미역입니다. 미역은 요오드가 풍부한 해조류로 갑상선 호르몬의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신진대사와 에너지 생성, 체온 유지 등 여러 생리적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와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멸치와 함께 섭취하면 필요한 요오드를 충분히 공급받아 갑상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멸치는 칼슘과 비타민 D가 많아 뼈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칼슘은 뼈의 주요 구성 요소로 뼈의 밀도와 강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미역 역시 칼슘을 포함하고 있어 두 식품을 함께 먹으면 칼슘 섭취량을 증가시켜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소화 건강 측면에서도 두 식품은 좋은 조합입니다. 미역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멸치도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어 함께 먹으면 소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뿐만 아니라 미역과 멸치는 각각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미역은 비타민 A, C, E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 방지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미역과 멸치를 함께 섭취하면 갑상선과 뼈 건강을 지원하고 소화 및 면역력 증진에도 효과적인 영양가 높은 조합입니다. 멸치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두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멸치에는 DHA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DHA는 뇌의 주요 구성 요소로 신경세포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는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호두는 알파리놀렌산 형태의 오메가3 지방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알파리놀렌산은 뇌의 염증을 줄이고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E가 풍부해 뇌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뇌의 혈류를 증가시켜 인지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멸치의 DHA와 호두의 알파리놀렌산이 상호작용하여 오메가3 지방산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즉, 멸치가 제공하는 DHA가 신경세포의 기능을 강화하고 호두가 제공하는 알파리놀렌산이 뇌를 보호하며 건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합은 특히 노화나 스트레스로 인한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유익합니다. 멸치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세 번째 음식은 마늘입니다. 마늘은 항산화 성분인 알리신을 포함하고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멸치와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멸치의 영양소가 마늘의 항산화 작용과 결합하여 전체적인 건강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예를 들어 마늘의 항산화 성분은 멸치의 지방산과 결합하여 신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기여함으로써 멸치의 영양소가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로 인해 멸치의 칼슘과 단백질이 신체에서 더욱 효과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또한 마늘의 강력한 면역력 강화 효과는 멸치가 제공하는 영양소와 함께 작용하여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멸치가 제공하는 영양소는 신체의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마늘이 면역 체계를 강화함으로써 두 식품의 조합은 전반적인 건강을 더욱 증진시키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정리하자면 멸치와 마늘을 함께 섭취함으로써 각각의 영양소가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여 면역력 강화, 염증 감소, 그리고 영양소 흡수를 더욱더 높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아무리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이어도 함께 먹는 조합에 따라 몸에 치명적인 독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멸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멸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첫 번째 음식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와 멸치의 조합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주로 시금치에 포함된 수산 성분 때문입니다. 수산 성분은 칼슘과 결합하여 수산칼슘을 형성하며 이 과정에서 체내에서 칼슘의 흡수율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멸치는 칼슘이 풍부한 식품으로 뼈 건강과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시금치와 함께 섭취할 경우 멸치의 칼슘이 수산칼슘의 형태로 변환되어 체내에서 제대로 활용되지 않게 됩니다. 이로 인해 멸치에서 얻을 수 있는 칼슘의 효능이 감소하게 됩니다. 또 시금치에는 철분과 비타민 K가 풍부하지만 수산 성분이 철분의 흡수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금치와 멸치를 함께 먹으면 두 식품의 장점이 상쇄될 수 있어 영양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시금치와 멸치를 함께 섭취하는 것보다는 각 식품을 별도로 조리하여 섭취함으로써 각각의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멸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두 번째 음식은 우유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멸치와 유제품을 동시에 섭취하면 소화 불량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두 식품이 위장에서 함께 있을 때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유제품에 포함된 락토스 때문에 소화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멸치와 유제품 모두 칼슘이 풍부하지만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서로의 칼슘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유제품의 단백질 성분이 멸치의 칼슘과 상호작용하여 흡수를 저해할 수 있기 때문에 칼슘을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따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멸치에는 수산 성분이 적지만 시금치 같은 다른 식품과 함께 먹을 경우 수산칼슘이 형성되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유제품과 조합할 때도 비슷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유제품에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으니 이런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멸치와 유제품을 함께 먹기보다는 각각 따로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지금까지 멸치의 효능과 멸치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3가지, 그리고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2가지 음식들에 대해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저렴하지만 건강하고 맛있는 과일과 채소들이 많습니다. 무턱대고 비싼 건강식품을 복용하기 전에 건강한 식재료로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먼저 가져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복그릇TV 채널에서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와 생활습관에 대한 알찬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